진정한 사랑이 화려한 저녁 식사라고 생각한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이야기는 목적에 의해 하나가 된 두 마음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알베르트 슈바이처는 특권 속에서 자랐지만, 어릴 때부터 좋은 옷을 입기를 거부하며 "다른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것을 저는 즐길 수 없어요"라고 말했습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이 의사 없이 고통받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의 마음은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들을 돕기 위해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헬레네를 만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사랑 때문에 꿈을 포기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슈바이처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아프리카로 갈 겁니다.
헬레네는 대답했습니다.
제가 간호사가 된다면 당신을 도울 수 있을 거예요.
함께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데 그들의 삶을 바쳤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희생, 친절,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당신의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